안녕하세요, 유스입니다.
You know that old saying,
9월 4일 마블 어벤져스가 출시를 앞둔 가운데 예약 구매자에 한해 현재 베타 테스트 플레이가 가능하여 미리 보기와 함께 간략히 첫 플레이 후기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never meet your heroes? Well,
마블 어벤져스는 마블의 코믹스를 원작으로 하는 히어로물이지만 영화로 널리 알려진 덕분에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설정이 다소 혼합된 세계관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I did. And it was awesome. The Avengers were everything I imagined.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익숙한 모습은 영화에서 출연했던 어벤져스의 모습일 테니까요. 대부분의 유저들이 어드벤처 형태의 스토리 라인을 따라가기만 하는 게임으로 판단했었는데 실제로는 co-op과 혼합된 형태의 액션 RPG에 가까웠습니다. 생각보다 잘 만들어진 게임 구성에 의외라는 반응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간략히 게임의 스토리라인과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 열린 헬리캐리어 공개 행사 어벤져스 데이의 원인 모를 폭발이 발생합니다. 확인을 위해 현장으로 간 토르와 아이언맨은 쉴드로부터 탈취한 무기들로 무장한 정체불명의 적들에게 공격받기 시작합니다. 이 무기들이 도시로 진입하는 것을 막기 위해 싸우지만 결국 헬리캐리어의 아크 원자로가 폭발하고 도시가 크게 파괴됩니다. 캡틴 아메리카 또한 헬리캐리어 안에 있다가 실종되어 사망한 것으로 알려집니다.
Once mighty heroes disbanded. But out of tragedy, strange cocoons, only to emerge with dangerous, otherworldly powers.
그리고 이 폭발로 인해 테리젠 가스를 마시고 많은 사람들이 신체적으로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With no known cure, the disease has spread
어벤져스는 해체되고 히어로의 활동이 불법으로 규제되는 상황.
Their activities outlawed, the once Tarleton, himself a victim of 8A and founder of Advanced Idea Mechanics, thinks
이 어벤져스가 불완전하다는 점을 들어 대체제인 에임이라는 기업이 떠오릅니다.
We'll find a cure for the inhuman disease.
5년 후 배너 박사와 테리젠 가스로 인해 능력이 생긴 카말라 칸은 토니가 만들어낸 인공지능 자비스를 찾기 위해 토니가 물건들을 숨겨놓은 장소를 찾아갑니다. 그곳에서 에임이 테리젠 가스로 인해 변화한 사람들을 실험체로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가까스로 찾아낸 자비스를 헬리캐리어에 연결하여 토니를 포함한 어벤져스 멤버들을 찾기 시작합니다.
Whoa.
이렇게 시작된 스토리라인은 이제부터 헬리캐리어의 중앙작전실에서 임무를 선택하고 자신이 원하는 히어로로 이루어진 파티를 구성하여 작전을 수행하게 됩니다.
Contain enemies with special.
이 파티 구성 시 멀티 matchmaking을 이용하여 다른 사람들과 함께 미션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미션을 수행하며 얻어낸 자원들로 장비와 스킬을 얻어 히어로의 능력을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스토리라인을 따라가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히어로들을 모아 성장시키고 약간의 오픈 월드가 가미된 임무 선택에 따라 활용할 수 있는 게임 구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평가로는 다양한 히어로로 구성된 어벤져스를 게임으로 표현하기에 가장 적절한 방식의 게임 구성인 것 같습니다. 만약 어드벤처 형태의 구성이었다면 여러 히어로 중 한 명에게만 집중할 수밖에 없고 어벤져스의 일원이 되었다는 느낌보다는 카메라맨이 된 듯한 경험을 주었을 것입니다. 또한 이로 인해 상황 전개에 대한 이해가 부족해질 수도 있죠.
하지만 다양한 히어로들을 얻고 성장시키며 점차 어벤져스를 일으키는 방식은 좋은 선택으로 보입니다. 공개된 트레일러들로 보았을 때 부족한 그래픽이나 모션, 타격감 등이 많은 사람들로부터 단점으로 지적되어 왔는데요. 실제 플레이해보니 화면 연출과 사운드로 타격감을 성공적으로 높인 것 같습니다. 그래픽은 주위 배경 사물들이 빠짐없이 화면을 채우고 있어 현장감을 주는데 부족함은 없으나 각각의 오브젝트나 인물의 표정 변화 등에 대한 디테일은 평이한 수준으로 보입니다. 게임의 중심이 되는 전투에서의 모션은 상당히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전투가 아닌 상태에서의 걷거나 사물과의 상호작용에 대한 모션 등은 부자연스러울 때가 많지만 전투에서의 모션은 상당한 노력을 기울인 티가 납니다. 아이언맨은 액션 연출 부분에서 조금 아쉽지만 헐크버스터의 위용은 충분히 팬들의 가슴을 뜨겁게 할 만합니다. 헐크와 토르, 미즈마블 등의 액션이 각각의 특색을 잘 드러내고 있으며 연출 또한 좋습니다. 일부 대사가 섞이거나 자막이 나오지 않고 에러로 중지되는 등의 버그들이 있지만 정식판에서는 많은 부분이 수정되어 출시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 가지 더, 2021년 1월에 추가될 예정인 스파이더맨의 경우 플레이스테이션에서만 플레이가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벤져스의 팬이라면 충분히 플레이할 가치가 있는 작품입니다. 플레이 영상들과 정식판 이후 자세한 리뷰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잊지 말아주세요.